네, 오늘은 저희 회사 동료죠. 회사 동료차 한번 소개해 드리고 한 달 정도 구매한 지 한 달 약간 안 됐다고 하는데 한 달 동안 타면서 뭐 느낀 점이나 아니면은 뭐랄까 이 차가 좀 다른 분들이 좀 추천할 만한 40대 직장인 가장에게 뭐 어느 정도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차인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인터뷰를 당하고 있는 이 친구와 예전에 같은 회사 다녔고요. 지금은 이제 다른 회사 다니는데 이 친구가 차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언제 한번 차 하면 내가 이거 한번 차 끌고 오겠다라고 해서 마침 기회가 돼서 저는 이제 가족이 좀 많아갖고 애들이 셋이에요. 작은 차 타다가 네, 네.
저희 말씀 중에 죄송한데 좀 짧게 해주세요. 재미가 없습니다. <laughs> 나이가 40대신가요?
아, 네, 40대 남자예요.
네, 40대시고 뭐 가족 관계는 뭐 가족들은 몇 명이나 되시죠?
아, 예, 애들이 셋이나 돼가지고요. 한 다섯 명이 보통 이용합니다.
그러면 5명이면 큰 차가 좀 필요하셨겠네요.
네. 예, 예. 그래서.
전에 타시던 차는 차종이 어떤 차종이었나요?
전에는 하이브리드 프리우스 타고 다녔어요.
프리우스면 5명이 타기에는 좀 약간 좀 벅찰 수도 있는데, 그러면 지금 이 맥스크루즈 이게 몇 년씩에 몇만 킬로 뛴 차죠?
예. 이게 그 16년에서 17년 넘어가는 사이에 나온 차인데, 세팅은 17년으로 돼 있더라고요.
그러면 16년 각자 17년 출고, 그러니까는 각자는 16년으로 돼 있겠네요.
네.
16년 한 12월로 돼 있겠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키로수는 대략 몇만 킬로 뛴 차죠?
한 4만 7천 정도 된 차더라고요.
47,000이면 아직 뭐 소모품 교환 주기도 이제 도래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, 뭐 간단한 뭐 부동액이나 아니면 브레이크액 정도만 교환하면은 뭐 되는 그 정도 컨디션일 것 같은데요.
네.
일단 뭐 이 차를 사고 한 3주 정도 주행하셨다고 하셨죠?
뭐 실질적으로는 집에만 두고요. 토요일, 일요일 날만 아이들 그냥 잠깐 잠깐 움직일 때 사용했고요.
그러면 대충 한 차 구매하고 한 몇 킬로 정도 타셨나요?
한 5, 6km 정도 탄 것 같아요.
5, 6킬로요?
네.
5, 60도 아니고 5, 600도 아니고.
네.
<laughs>
아, 5, 60km 탄 것 같아요.
5, 60킬로면 100킬로도 안 타셨네요?
네네. 네, 맞습니다.
근데 사실 이 중고차를 구매하게 되면 그 20만 이하의 차량들은 엔진 미션이 한 달 2,000킬로까지 보증이 돼요. 그래서 그 기간 동안 한 달 동안 충분히 타보고 엔진과 미션에 트러블을 좀 있다면, 없으면 좋겠지만 있다면 최대한 잡아내서 그걸 이제 보증 수리를 받으셔야 되는데, 60킬로밖에 안 타셨으면 거의 뭐 차 안을 그냥 거의 막 세워만 두셨네요.
아, 아, 네. 아, 그렇구나. 네, 맞습니다. 예.
그래서 혹시 뭐 이 영상이 뭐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는데, 중고차를 구매하게 되면은 무조건 2000km 이내로 바싹 타야 됩니다. 그래서 많이 타고 많이 타야지만 뭐 하체에서 소리가 난다든지 아니면 엔진 미션에서 뭐 변속할 때나 아니면 가속했을 때 아니면 뭐 고속 주행할 때 뭐 문제가 있다든지 그런 것들을 캐치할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나중에 또 중고차를 구매하시게 되면 보증기간 안에 있는 차량은 최대한 많이 장거리를 많이 운행해 보시길 바라겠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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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그러면 지금 뭐 3주 동안 운행하면서 뭐 이 차에 뭐 점수를 준다면 한 몇 점 정도 줄 수 있습니까?
네. 저는 기존에 휘발유에다가 하이브리드라서 이게 경유는 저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뭐 이게 좋다 나쁘다라고 좀 하기에는 잘 모르겠는데 크게 불편한 거는 없는 것 같아요.
아, 뭐가 좋은지를 여쭤봤는데 불편한 게 없다고 하니까 좀 당황스러운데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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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한번 좋은 점 한 가지만 꼭 집어서 얘기하라면 뭐 어떤 게 제일 만족스러운가요?
그냥 단순하죠. 크다.
크다.
그 외에는 잘 모르겠어요.
아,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많이 주행을 안 했으니까 크게 뭐 장점은 모르시겠는데, 이 베라크루즈가 보니까 한 7인승인가요?
네, 네. 맥스크루즈.
아, 맥스크루즈 7인승인가요?
아, 네, 요게 지금 6인승으로 나온 거거든요.
아, 6인승.
예, 그래서 뒷자리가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요.
아, 보니까 2열이 그 독립 시트, 그러니까 1열처럼 이렇게 독립 시트가 돼 있고 3열만 이렇게 붙어 있는 그런 시트 구조네요.
예, 예. 애들이 하도 많이 싸워서 그렇게 분리하는 걸로 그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
지금 그러면 디젤 차는 처음 타보시는 건가요?
네, 네.
아, 뭐 디젤 차 타보니까 어떤가요? 뭐 진동이나 아니면은 가솔린 차량에 비해서 뭐 장점이나 단점이 분명히 느껴진 게 있을 텐데요.
예. 뭐 진동도 크고요.
<laughs>
그러니까 그 뭐랄까 심장이 펄떡펄떡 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안 밟으면 막 나가려고 그러고 차가 기존에는 하이브리드는 처음에 모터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엔진이 걸리고 이제 그런 형태였는데 요거는 연비도 많이 먹고요.
아, 음.
네, 그런 것 같습니다.
아직은 뭐 그러면 60km밖에 안 타셨다고 하니까 대충 full to full로 주유했을 때 몇 킬로 가는지 그 정도 전혀 이제 감이 안 오실 텐데, 그럼 이따 뭐 정비하는 부분은 제가 이제 중고차 검수 부분은 이따가 한번 차 세우고 나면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고요.
네, 네, 네,
그러면 뭐 마지막으로 혹시 이 40대 대한민국의 40대 가장들에게 이 맥스크루즈라는 차량을 한 달 조금 안 되게 타봤는데 어떻게 추천할 만한 차량인가요?
네, 네. 아, 좋다고 샀는데 좋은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뭐 요걸 1,800만 원 정도 주고 샀거든요. 근데 일단은 네.
그 정도면은 카니발도 대안이 될 수가 있었을 텐데 굳이 이 맥스크루즈에 약간 인지도 떨어지는 차량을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?
이게 카니발보다 승차감이 더 좋다고 평이 돼 있길래 요걸로, 그리고 카니발은 너무 이렇게 트럭 같아서 예, 맥스크루즈를 하게 됐습니다.
아, 음, 그러니까 승용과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의 승합 느낌보다는 승용 같은 느낌을 충분히 얻을 수 있으면서 승차감 위주의 그런 차량을 찾다 보니 맥스크루즈를 선택하게 되셨다고요?
네, 네, 네.
알겠습니다. 1,800만 원에 4만 킬로 뛴 차량 17년식이면 그렇게 뭐 나쁜 선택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.
이따가 목적지 도착해가지고 차량 전체적인 점검 한번 도와드리면서 인터뷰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